자, 요 탁월함 지문이 이천십육 년, 십육 년 시월 학평, 평가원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내가 시월이라고 기록했으니까 아마 이천십육 년 시월 전후의 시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아마 시월 맞을 거예요. 이 탁월함 지문이 좀 짧지만은 매운, 그런 작지만 매운 고추 같은 그런 지문인데, 읽어보시면은 말들이 어려워서 그렇지 요런 뭐라고 해야 되죠? 인간이 나아가야 할 가치관? 인간이 가져야 할 올바른 가치관에 대한 대해 다루는 지문에서 뭐 전형적인 거의 다 비슷한 흐름을 따라요. 무슨 말이냐면은 뭔가 말하고 싶은 놈이 있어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아리스토텔레스죠. 뭔가 말하고 싶은 놈이 있어. 이 말하고 싶은 놈이 있는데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뭐냐면은 인간이, 인간이 가져야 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니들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안 좋아. 이렇게 하면 좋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결국은 이 탁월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문제 두 개를 풀어볼 거예요. 문제 두 개를 풀어볼 건데, 뭐 지문을 먼저 읽고 나서 푸셔도 됩니다. 지문을 먼저 읽고 푸셔도 되고, 문제를 보고 나서 대충 어떤 느낌인지 파악하고 보셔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십팔 번, 십구 번 두 개를 풀어본 거, 두 개를 풀어볼 건데, 이 십구 번 문제, 요, 요 문제 같은 경우 훨씬 더 조금, 조그만 부분, 훨씬 더 적은 부분을 보고 풀 수 있어요. 둘 다, 일단 이 문제 보면 둘 다 묶어놓은 이유가 있는데, 둘 다 적절한 거, 그리고 적절한 거 찾는 거라서 선지를 보면서 하나하나 판단하는 거는 솔직히 비효율적인 행동이고 비효율적인 짓이고, 일단 핀트를 잡아야 돼요. 자, 보기에 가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A와 B에 대해, A와 B에 대해 다음과 같은 비유를 들었다라고 하죠. A와 B와, A와 B의 관계와 여기서 든 비유가 똑같아야 돼요. A와 B, A와 B라 그랬죠? 여기서 뭐예요? 비이성적인 부분인 감정과 욕망이 이성의 명령에 따르는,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뭐예요? A는, A는 B의 명령에 따른다입니다. 오케이? A는 B의 명령에 따른다.
아들이 아버지의 명령에 귀 기울이고 순종해야 하듯이 A는 B의 명령에 따른다 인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인 거예요. 나머지는 이, 이 핀트에 맞지 않아요. 나머지 선지는. 오케이? 그렇게 푼 겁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볼 텐데 십팔 번 보시면은 이 보기를 보면 뭐예요? 무슨 이야기라고 있어요? 장군 A가 병사를 살렸는데 살린 그 행동이 뭐죠? 전장에서 후퇴한 거, 어떻게 보면은 도망간 거라고 하는 거죠. 이 도망갔으니까 잘못했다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도망간 것 가지고 비난하는 건 옳지 않다고 했어요. 왜일까? 왜 옳지 않다고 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장군 A의 행동에 대해서 일단 알아야 됩니다. A는 그냥 무서워서 도망친 게 아니라 적군의 병력과 무기, 아군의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침략한 적군에 대해 즉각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무모하다. 일단 후퇴해서 정비한 후에 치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잘 생각을 한 거죠. 그쵸? 그냥 대, 그냥 갔다가 박았으면은 다 뒤졌을 수도 있다는 거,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에서 이 장군 A의 행동을 아리스토텔레스의 단어로 바꿔보자면 이제 지문을 읽으면서 단어의 흐름을 좀 파악을 해줘야죠. 아리스토텔레스는 탁월함이라는 거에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데 이성의 탁월함 그리고 비이성적 탁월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성의 탁월함 그리고 비이성적인 부분의 탁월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다에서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품성의 덕, 품성의 덕이라고 하는데 이 품성의 덕이 뭐예요? 비이성적인 부분이죠. 여기를 보시면은 품성의 덕은 비이성적인 부분인데 여기에서는 중용이라는 단어로 또 바꿨어요. 이 중용이 뭐예요? 알맞은, 뭐 최적의 상태이라고 하는데 이 중용은 사람이 상황을 정확하게 보는 안목을 필요로 해요. 중용을 사람 중용 중용할 수 있으려면, 그냥 그렇게 표현을 합시다. 중용하려면, 중용할 수 있으려면 상황을 정확하게 보는 안목이 필요해요. 뭐야? 뭐야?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장군 A의 안목과 같은 거죠. 그래서 실천적 지혜는 이 중용을 보는 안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군 A는 실천적 지혜를 통해서 상황을 정확하게 보는 심사숙고하여 행위한 중용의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중용에 도달한 사람? 중용을 갖춘 사람? 뭐 이라고 봐줄 수 있는 거죠. 이 여기서 선지를 쓱 보면서 대충 긍정적인 의미 파악을 하면은 얘랑 얘 일 번이랑 사 번 중에 음, 일 번이랑 사 번 중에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 번이랑 삼 번은 선지만 보고도 대충 아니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을 것 같고, 오 번 같은 경우는 음, 그냥 하나하나 근거를 다 잡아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 번이랑 사 번이 제일 헷갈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 번, 일 번은 일단 맞는 말이고, 사 번 같은 경우 사 번부터 하고 이, 삼, 사 번 합, 이, 삼, 오 번 합시다. 사 번은 왜냐면 결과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행복에 이르게 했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더 많은 사람을 행복에 이르게 한 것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을 행복에 이르게 한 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행복에 있다는 말은 했지만 더 많은, 많은 사람의, 많은 사람을 행복에 이르게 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다 이거야. 그리고 이 번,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하는 욕망을 갖지 않았기 때문이다. 보시면은, 보시면은 지지 않고 나중에 치기 위해서 뺐으니까 이거는 승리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욕망을 갖지 않았다라는 말은 맞지 않죠. 이기고 싶어하는 사람의 행동이잖아요. 그리고 중용에는 맞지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맞지가 않죠. A 장군의 행동 자체가 중용에 맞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오 번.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용기 있는 일을 실천해 온 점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은 실천적 지혜에 따라서 심사숙고하여 일시적으로 이 보 전진을 위해서 일 보 후퇴를 한 거다. 그러니까 도망갔다고 비난하지 마라. 이 사람은 잘 생각을 한 것이다. 이 구체적인 상황에서 이 구체적인 상황에서 그대로 일보 후퇴하는 것은 좋은 것이고 그대로 갔다가 박아가지고 전멸하는 것은 나쁜 것이고 이러한 구체적인 상황에서 중용은 바로 일시적으로 후퇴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뭐 무슨 이야기하고 있었냐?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용기 있는 일을 과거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이후에 있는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행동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핀트가 어긋난 말입니다. 그렇게 다 풀어봤어요. 여기까지 할게요.